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의 주위에는 건축물을 받치고 있는 게 이제 대지고요. 건축물이 있는 땅을 말하고 그 주변에 이제 도로가 있겠죠. 이제 그런 것도 건축물과 같이 묶어서 살펴봐야 될 중요한 건축 요소입니다. 그리고 공인중개사들도 이런 부분들이 건축물의 가격이나 임대료를 결정하는 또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냥 단순한 상식이 아니라 실무적으로도 잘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죠. 그래서 실무적으로나 또 시험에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시험에서는 이제 특별히 단순 암기 요소가 많이 나옵니다. 물론 이해도 해야 되겠지만 열심히 공부하고 암기하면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나오는 문제들은 틀리면 안 되죠. 자, 그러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의 대지. 먼저 건축물은 안전한 곳에 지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 대지가 안전한 곳에 위치하고 있는지 그것을 살펴보는 게 중요한데요. 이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에서 보면은 대지는 인접한 도로면보다 낮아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은 침수 우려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다만 대지의 배수에 지장이 없거나 건축물의 용도상 방습에 필요가 없는 경우에는 인접한 도로면보다 낮아도 됩니다. 물론 내가 자의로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가들이 그렇게 공인할 때 그것이 의미가 있겠죠. 그 다음에 습지와 매립지의 관계를 보면은 이 습한 토지, 또 물이 나올 우려가 많은 토지, 쓰레기, 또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으로 매립된 토지에 건축물을 건축하는 경우에는 성토, 지반 개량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또 옹벽의 설치가 필요한 곳에서는 옹벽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옹벽이란 무엇인지 아시죠? 토지의 경사면이나 단차, 그러니까 높낮이 차이가 있는 곳에 흙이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지지하는 구조물을 이제 옹벽이라고 해요. 보통 콘크리트나 혹은 강한 철망 같은 걸로 덮어가지고 그렇게 지지를 해주죠. 그렇게 해서 그 토지가 무너내리지 않도록 안정성을 확보하는 그런 시설을 옹벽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옹벽이 이슈가 된 부분도 있었죠. 이 백현동에 50m가 된다고 그랬나요? 그 정도 높이의 급경사를 이룬 옹벽이 뉴스에 화제가 되곤 했었는데요. 이제 그런 게 이제 옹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옹벽을 꼭 설치해야 되는 곳이 이 밑에 같은 것인데, 성토 또는 절토하는 부분의 경사도가 1대 1.5 이상으로서 높이가 1m 이상인 부분에 옹벽을 설치할 것. 높이가 1m 이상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경사도가 이게 1.5, 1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가파를 때 옹벽을 설치해야 된다라는 말이고요. 또 옹벽의 높이가 2m 이상일 경우에는 이를 콘크리트 구조로 해야 합니다. 옹벽의 외벽면에는 이에 지지 또는 배수를 위한 시설 외의 구조물이 밖으로 튀어나오지 아니하게 해야 합니다. 뭔가 지지를 위한 그런 구조물 혹은 배수 구멍 있죠? 배수 구멍 같은 게 이렇게 호스가 나와 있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외에는 구조물이 밖으로 튀어나오지 아니하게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경 부분을 볼 텐데요. 시험은 여기서 자주 나옵니다. 대지 면적이 200제곱미터 이상인 대지에 건축을 하는 건축주는 용도 지역 및 건축물의 규모에 따라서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대지의 조경이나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200제곱미터 이상이면 그런 대지의 건축물을 건축하는 건축주는 이 대지의 조경이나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해요. 그러나 이거보다 중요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제곱미터 이상의 대지임에도 불구하고 조경이 필요하지 아니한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 예외가 이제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조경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할 수 있는 건축물은 어떤 것이냐? 녹지 지역에 건축하는 건축물입니다. 뭐 사방이 그렇지 않아도 녹지인데 거기에 뭔가 건축물을 건축한다고 또 조경을 특별히 해야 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런 곳에는 조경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할 수 있고요. 또 면적 5,000제곱미터 미만인 대지에 건축하는 공장. 이 공장은 아무래도 조경 같은 그런 곳이 상대적으로 다른 건축물에 비해서 불필요한 곳인데 또 면적까지 작아요. 5,000제곱미터 미만일 때 그런 곳은 굳이 할 필요 없다. 그 다음에 또 공장이 3개가 나옵니다. 연면적의 합계가 1,500제곱미터 미만인 공장, 건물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1,500제곱미터 미만인, 그러니까 비교적 작은 규모의 공장인 경우 조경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할 수 있고요. 특히나 이제 산업단지에 있는 공장, 그런 공장들은 조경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계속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대지에 염분이 함유되어 있는 경우 조경 등의 조치를 하는 것이 불합리한 경우, 또 염분이 있는 곳에 나무 심어봤자 그 소금기 때문에 나무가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곳에 굳이 할 필요 없다. 그 다음에 축사, 동물을 위한 조경까지는 할 필요 없다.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도시군 계획시설 및 도시군 계획시설 예정지에서 건축하는 가설 건축물. 이런 곳은 어차피 최대 존치할 수 있는 기간이 3년 미만이잖아요. 그런 곳까지 굳이 조경을 할 필요는 없다. 그 다음에 또 자주 나오는 것이 연면적의 합계가 1500제곱미터 미만인 물류시설, 소규모의 물류시설인데 그런 곳까지는 할 필요가 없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단서가 더 중요한데 주거지역 또는 상업지역에 건축하는 그런 1500제곱미터 미만인 물류시설은 조경을 해야 합니다. 아무래도 주거지역이니까 상업지역이니까 1500제곱미터 미만인 물류시설이라 할지라도 주변 환경과의 조화를 위해서 조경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겁니다. 연면적 합계가 1500제곱미터 미만인 공장과 물류시설은 조경이 필요 없어요. 공장도 그렇고요. 물류시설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주거 상업지역의 물류시설은 조경을 해야 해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이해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연면적 1500제곱미터 미만인 물류시설이라 할지라도 주거 및 상업지역에 위치한 그런 물류시설은 어떤 환경적, 사회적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조경 의무가 부과됩니다. 주변 환경과의 어떤 조화를 위해서. 그 다음에 또 그 물류시설이라는 건 차들이 왔다 갔다 하고요. 그래요. 그런데 그런 곳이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에 어쩔 수 없이 위치한다 할지라도 열섬 현상이라고 그래서 온도가 높아지는 그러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제 적절한 조경시설을 함으로써 이 나무와 녹지를 통해서 그런 주변 온도를 낮추고 열섬 현상을 좀 완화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에는 조경을 해야 합니다.
또 자연환경보전지역, 농림지역 또는 관리지역의 건축물, 이런 곳은 이제 도시 외지역이잖아요. 관농자 지역이니까 이런 곳까지 조경을 그렇게 의무를 부과하고 있지는 않은데, 그러나 그런 지역에 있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 하더라도 도시 외 지역에 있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이죠. 그렇게 지정된 지역은 조경을 해야 합니다. 또 관광단지에 설치하는 관광시설, 종합휴양업의 시설, 관광휴양형 지구단위 계획에 설치하는 관광시설, 골프장 이런 곳들은 조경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시설들은 조경을 더 강화해야 될 것 같은데 조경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할 수 있는 건축물이라고 하니까 좀 의문이 들죠. 그런데 이런 건축물은 이미 설계 및 인허가 과정에서 환경 관련 규정을 철저하게 검토를 받아요. 그래서 이제 별도의 조경 조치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시설들은 이제 환경 친화적인 특성이 있죠. 그런데 건축법에서 이런 조경에 관한 규정들을 적용할 경우 상호 상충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런 중복 규제나 행정적 비효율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건축법상 조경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할 수 있는 건축물에 해당됩니다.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옥상에도 요즘에는 이제 조경을 하죠. 그래서 옥상을 이제 쉼의 공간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옥상의 조경 공간을 확보함으로써 열을 흡수해서 건물 전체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죠. 이렇게 옥상에 조경을 하게 되면요, 조경 면적의 3분의 2에 해당하는 이 전체 조경을 했다고 그러면 이 3분의 2에 해당하는 이 면적이 이 대지의 조경 면적으로 산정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건물을 지을 때 의무적으로 조경을 해야 되는 그러한 면적이 주어지잖아요. 그런데 그 의무 조경 면적에서 옥상 조경 면적이 포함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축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유리하죠. 이 땅이 다 돈인데 요만큼을 절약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것도 옥상 전체 면적이 아니라 옥상의 3분의 2 면적에 해당되는 면적을 대지의 조경면적으로 산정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대지의 조경 면적의 2분의 1, 100분의 50을 초과할 수 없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3분의 2, 2분의 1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개공지라는 그런 개념이 나오는데, 말 그대로 대중에게 공개한 공지를 말해요. 어떤 건축물을 지을 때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이 쓸 수 있도록 이 대지의 특정 공간을 공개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그런 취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사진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공개공지입니다. 그래서 공개공지라고 이렇게 써놓기도 하죠. 누구나 시민들이 와서 쉬고자 한다면 잠깐 쉼을 얻을 수 있도록. 그런데 그렇게는 잘 활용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것을 이제 공개공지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공개공지를 꼭 설치해야 되는 그러한 설치 대상 지역 및 건축물은 어떤 것이냐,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해당하는 지역의 환경을 쾌적하게 조성하기 위하여 대통령으로 정하는 용도와 규모의 건축물은 일반이 사용할 수 있도록 소규모 휴식시설 등의 공개공지 또는 공개공간을 설치해야 합니다. 자, 이 두 개가 플러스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대상 지역에 이런 대상 건축물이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공개공지를 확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대상 지역을 보면은 일반 주거지역, 그 다음에 준주거지역, 상업지역, 준공업지역, 그리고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이 도시화의 가능성이 크거나 노후 산업단지의 정비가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지정 공고하는 지역, 이런 지역에 이런 건축물이 있을 때 그때 이제 공개공지를 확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공개공지를 꼭 설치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 대상 지역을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해보세요. 일준이가 반주를 마시고 상준이도 상준도 데리고 이 공개공지 가서 담배 펴. 네, 그렇게 암기하시면은 어떨까요? 이 암기 코드라는 것은 의외성이 있을 때, 좀 얼투당투 안 할 때 임팩트가 있고 또 기억이 오래 남습니다. 그 말도 안 돼 그러면서 기억에 남거든요. 너무 말이 되는 것은 기억을 붙잡기가 힘듭니다. 뭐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일준이가 뭐 갑자기 무슨 반주를 마시고 상준도 데리고 공개공지 가서 담배 펴. 재밌잖아요. 이래야 기억에 남고요. 이렇게 들어두신 거는 아마 기억에 오래 갈 겁니다. 몇 번 반복하시면 완전히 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지역에 이런 건축물이 문, 판, 숙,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다중이용시설 할 때 문종판, 운숙, 종이었잖아요. 비슷하죠? 다중이용 건축물일 때 문종판, 문종을 팔고 운숙, 종, 의료시설 중 종합병원, 종합병원이었잖아요. 그거 대신에 의료시설 중 종합병원 대신에 그 업무시설로 바뀐 겁니다. 그렇게 그것만 바꿔서 암기하시면 되겠어요. 자, 어떤 건축물이냐면 자세히 보면은 문화 및 집회시설, 그 다음에 종교시설, 판매시설. 그런데 이 판매시설에서 농수산물 유통시설은 제외합니다. 농수산물 유통시설은 농산물 유통시설이라고 하면은 바나나 껍질 천질 텐데 거기 이렇게 뭐 쉬다가 밟고 미끄러지죠. 그 다음에 수산물 유통시설은 비린내 잔뜩 나는데 거기 가서 누가 쉬려고 하겠어요? 예, 그런 데는 제외한다는 것이고요. 또 차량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럴 여건도 안 되죠. 또 운수시설, 이제 운수시설은 화물용 여객시설은 삭막합니다. 그런 곳에 뭐 공개공지 설치할 필요 없고요. 여객용 시설만 해당돼요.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암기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숙박시설, 그 다음에 업무시설, 이런 용도로 쓰는 바닥면적 합계가 5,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일 때 해당돼요. 다중이용시설도 5,000m 이상인 문종판 운숙 종이었죠. 여기도 5,000m 이상이고요. 이럴 때 이제 공개공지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준주거 지역에 있는 농수산물 유통시설이 대지에는 공개공지 또는 공개공간을 설치하여야 한다. 준주거 지역은 맞는데 농수산물 유통시설은 해당 안 되죠. 제외한다고 그랬습니다. 틀린 거고요. 준공업 지역에 있는 여객용 운수시설, 준공업 지역 맞습니다. 여객용 운수시설 맞죠? 공개공지를 설치해야 합니다. 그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겠고, 이럴 때 이제 공개공지를 설치할 때 확보해야 될 면적은 대지 면적의 100분의 10 이하의 범위에서 건축 조례로 정하는데요. 만약에 조경 면적이 있다, 혹은 뭐 이렇게 건물을 지으려고 땅을 정지 작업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문화재가 발굴됐어요.
그래서 매장문화재를 보존하기 위해서 조치한 면적이 있다고 할 때 그 조치 면적을 공개공지 등의 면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왜 광화문에도 그 대로를 개발하다가 그 문화재가 발굴됐잖아요. 그래서 거기도 현재 가보면은 그 매장문화재 현지 보존 조치 면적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말하죠. 그런 게 있을 경우 공개공지 등의 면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공개공지 등의 확보 대상 건축물에 이 공개공지 등을 설치하는 경우에는 건축물의 건폐율, 건축물의 용적률과 건축물의 높이 제한 등을 다음에 따라서 완화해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건축물의 용적률은 해당 지역에 적용하는 용적률의 1.2배 이하로 1.2배 이하까지 완화해서, 그러니까 1.2배로 늘려준다는 거예요, 용적률을. 그 다음에 높이 제한도 1.2배로 완화한다. 1.2배까지 높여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실제로 건축기준의 완화 적용 내용에 보면은 이 건폐율, 용적률, 높이 제한을 다음에 따라 완화해 적용할 수 있다라고 나오긴 해요. 그런데 실제로 구체적인 수치가 나온 것은 용적률과 높이 제한뿐이에요. 용적률과 높이 제한을 1.2배 이하로, 1.2배 이하로 완화하여 적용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건폐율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건축물의 건폐율은 해당 지역에 적용하는 용적률의 1.2배 이하로 완화하여 적용한다라고 하면 틀리는 내용이 되겠죠. 이와 비슷한 내용이 개발밀도 관리구역에서도 나오죠. 기억나시나요? 잠깐 가볼까요? 자, 62페이지예요. 62페이지인데 여기도 이제 개발밀도 관리구역의 지정효과, 도시개발법이죠. 개발행위 파트고요. 여기도 보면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는 개발밀도 관리구역 안에서는 건폐율 또는 용적률을 강화하여 적용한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지만, 실제로 구체적인 수치가 나와 있는 것은 이 나번에 해당 용도 지역에서 적용되는 용적률의 최대 한도의 50% 범위에서 강화하여 적용한다. 이때는 반으로 줄인다는 거예요, 용적률을. 이렇게 100에서 50% 정도로 축소할 수 있다라는 개념인데, 여기에서도 건폐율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용적률의 최대 한도의 50% 범위에서만 강화하여 적용한다. 그렇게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 내용이 비슷하죠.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공개공지들을 그러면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공간으로도 활용하지만 건물주 입장에서 좀 이렇게 베네핏을 주는 게 어떤 게 있냐면은, 공개공지 등에는 연간 60일 이내의 기간 동안 건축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주민들을 위한 문화행사를 열거나 판촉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또한 누구든지 공개공지 등에 물건을 쌓아놓거나 출입을 차단하는 시설을 설치하는 등 공개공지의 활용을 저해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돼요. 출입구 폐쇄 등 이런 걸 해서는 안 된다는 건데, 백화점 같은 데도 이제 앞에 정문 앞에나 그런 공간에 공개공지 등이 있잖아요. 그래서 연간 60일에 해당되는 범위 내에서 판촉 활동 같은 것들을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실제는 판촉 활동이 아니라 판매 활동을 하고 있죠.
그런 것도 이제 공개공지 등에 활용하는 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공개공지는 이제 대지 면적 기준으로 100분의 10입니다. 여기서 건축 면적이라고 하면은 틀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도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로의 개념은 이런 겁니다. 보행 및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너비 4m 이상인 도로 또는 예정 도로를 말해요. 그러니까 도로라고 다 도로가 아니라 4m 이상이어야 그런 도로여야, 혹은 도로로 사용할 예정인 그런 예정 도로여야 그것이 이제 도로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예외적으로는 지형 조건으로 차량 통행이 불가능한 경우는 4m가 아니라 3m 이상인 것도 이제 도로라고 그렇게 할 수 있고요. 또 우리가 보면은 막다른 도로가 있죠. 그러니까 끝이 막혀 있는 그런 도로를 말해요. 그런 곳은 또 약간 예외적인 상황을 두는데, 도로라고 부르지만 그 막다른 도로 길이가 10m 미만인 경우는 2m 이상만 되면 되고, 그러니까 사람 두 명이 한 사람의 어깨를 1m로 기준했을 때 두 명이 엇갈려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만 되면은 그걸 도로라고 부를 수 있고요. 그 막다른 도로의 길이가 10m 이상 35m 미만인 경우에는 3m 이상일 때, 그러니까 차 한 대, 2m 폭의 차 한 대 주차시켜 놓고 그 다음에 한 사람이 드나들 수 있는 그런 정도를 도로라고 하고요. 35m 이상인 경우에는 6m 이상이어야 됩니다. 자, 이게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은 소방차가 드나들 수 있는 그런 것도 감안을 해서 이렇게 도로 너비를 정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소방차의 너비가 2.5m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10m에서 35m 미만인 경우에는 뭐 차가 없으면 직접 들어가도 되고요. 차가 한 여러 대가 주차시켜 있더라도 소방 호스가 이제 보통은 30m 정도는 되니까 불을 끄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밖에서도 3m 이상 정도만 되는데, 35m 이상인 경우에는 소방차가 좀 진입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물론 뭐 소방 호스를 연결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럴 경우 이제 진입해야 될 경우 차가 도로에 이미 2m 폭의 차들이 주차되어 있는 상태에서 2.5m가 소방차가 진입을 하려면 2m, 4.5m, 4m, 4.5m 그리고 약간 여유를 두고 한 6m 이상은 돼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6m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도로를 지정하고 폐지할 때 또는 변경할 때 또 해당 규정이 있는데요. 허가권자는 도로의 위치를 지정 공고하려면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그 도로에 대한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다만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지 아니하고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도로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이해관계인이 해외에 거주하는 등의 사유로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기 곤란할 때, 또 주민이 오랫동안 통행로로 이용하고 있는 사실상의 통로로서 해당 지방자치단체 조례로 정하는 것인 경우에는 동의를 받지 않고도 도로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도로를 폐지하거나 어떤 변경을 할 때는 예외 규정이 없이 폐지하거나 변경하려면 이해 관계인의 동의를 반드시 얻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대지와 도로의 관계에 있어서 이 접도 의무라고 하는데요. 이 관계도 알아두고 계셔야 합니다. 원래 그 원칙상으로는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그 도로에 접해야 돼요. 위에 도로 너비는 그 도로의 정의에서 도로의 너비는 4m 이상이 돼야 된다고 그랬죠? 이 내용과 다르죠? 이거는 그 건축물의 대지가 2m 이상이 도로에 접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막상 그 도로의 너비는 4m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고요. 그런데 자동차만의 통행에 사용되는 도로는 제외한다. 이 말이 뭐냐면 자동차만의 통행에 사용되는 도로라는 것은 예를 들면 고속도로 같은 거예요. 그 차가 쌩쌩 달리죠. 그런 고속도로에 접한 대지는 거기에 그 건축물이 속한 대지가 그 고속도로에 100m를 접했다 하더라도 고속도로에서 그 건축물로 진입로 설치를 할 수가 없죠. 고속도로는 딱 단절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므로 이 건축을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건축할 수 있는 대지는 2m 이상 도로에 접해야 돼요. 그런데 이것도 예외가 있죠. 2m 이상이 도로에 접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 두 번째, 건축물의 주변에 공지가 있는 경우. 공지라는 것은 광장, 공원, 유원지, 그 밖의 관계법령에 따라 건축이 금지되고 공중의 통행에 지장이 없는 공지 로서 허가권자가 인정한 공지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농지법에 따른 농막을 건축하는 경우, 농지 한가운데 쉴 수 있는 농막을 건축하는데 거기 그 농막까지 2m 이상의 도로가 접해야 할 수는 없죠. 그러면 누가 농막을 짓겠어요? 자, 그런 경우 2m 이상의 도로에 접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또 예외 규정이 있는가 반면에 2m가 아니라 그 이상 도로에 접해야 된다는 강화 규정이 있어요. 즉 4m 이상이 도로에 접해야 되는 경우인데요. 어떤 경우냐? 연면적의 합계가 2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의 대지는, 그러니까 연면적의 합계가 2000제곱미터면 꽤 큰 건축물이죠. 이런 건축물의 대지는 너비 6m, 4m가 아니라 너비 6m 이상의 도로에 2m가 아니라 4m 이상 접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4m에서 6m로 강화됐고 2m에서 4m로 강화됐죠. 그래서 이제 강화 규정인 거예요. 왜냐? 연면적의 합계가 2000제곱미터로 큰 규모의 그런 건축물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그 건축물이 공장인 경우에는 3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로 그렇게 조금 완화를 해주는 겁니다. 옆에 그림에 나와 있죠. 연면적 2000제곱미터 이상인 그러한 건축물은 이 도로에 4m가 접해야 돼요. 그 도로는 6m 이상이어야 되고요. 그래서 4접 그렇게 말을 만들었고요. 공장은 3000제곱미터 이상일 때, 자, 이럴 때 건축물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건축선에 대한 개념이 나오는데요. 이 건축선이란 무엇이냐? 건축을 할 수 있는 선이라는 거죠. 대지와 도로의 접합 부분에 있어서 건축물이나 공작물을 설치할 수 있는 한계선, 그 경계선을 말해요. 그 선이 있는 데까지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규제를 함으로써 이 건축물이 도로 침식해 들어오는 것들을 방지하고 또 도로의 어떤 적정한 넓이를 확보함으로써 교통의 원활한 기능을 도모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건축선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원래 원칙은 도로와 접한 부분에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 선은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으로 해요. 원칙상. 그런데 이 소유 너비에 미달되는 도로 너비의 도로인 경우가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4m가 돼야 되는데 4m가 안 되는 그러한 도로가 있어요. 그런 도로 옆에 건축물을 건축할 때 기존의 그 도로와 접한 부분, 기존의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에 건축물을 건축해버리면 도로가 너무 작은 거죠. 도로 너비가 너무 작아서 차량 통행이나 그런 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건축을 할 수 없게 하는 게 아니라 건축을 하되 어떻게 하느냐, 소유 너비에 못 미치는 너비의 도로인 경우 그 중심선으로부터 그 소유 너비의 2분의 1의 수평 거리만큼 물러난 선을 건축선으로 합니다. 자, 어떤 경우냐면은, 자, 이런 대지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이 도로가 2m라는 거죠. 이런 경우 이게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인데 여기서부터 건물을 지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이 도로가 규정에 못 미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떻게 건물을 지을 수 있냐면 이 중앙선으로부터 각각 2m를 후퇴하면 전체 길이가 4m가 되잖아요. 그렇게 원래 규정된 도로 면적을 확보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후퇴해서 2m를 후퇴해서 이쪽에 여기서부터 건물을 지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정된 선을 건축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대지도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제 건축물을 건축하면 되겠죠. 전체 너비가 이제 4m가 되니까요. 그런데 또 한 경우는 도로의 반대쪽에 경사지 등이 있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경사지 또는 하천 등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2m씩 물러나야 되는데 못 물러나잖아요. 이쪽은 하천에 도로를 설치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부터 전체 4m를 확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만 밀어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4m를 확보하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건축선을 그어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죠? 그래서 다시 문장으로 보면은 도로의 반대쪽에 경사지 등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 그 도로의 반대쪽에 경사지, 하천, 철도, 선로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들이 있는 경우에는 그 경사지 등이 있는 쪽에 도로 경계선에서, 이 경계선에서 소유너비에 해당하는 수평거리의 선을, 소유너비라는 것은 4m죠. 이 4m를 확보한 후에 그것을 건축선으로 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건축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파악해야 될 것이, 그래서 이렇게 빠지는 면적 있잖아요. 이렇게 이 빠지는 면적, 이렇게 빠지는 면적은 대지 면적에서 포함하지 않습니다. 대지 면적에서 제외해요. 그러니까 땅을 내주고 나머지 땅에서 이제 건축을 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렇게 해서 2m를 빼줬다고 그러면은 전체 20m일 때 2m 빼주면 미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쪽 면적이 10m라고 하면은 곱하기 해서 180제곱미터가 건축할 수 있는 대지 면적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지정 건축선이라는 개념도 나와요. 이 지정 건축선이 등장하는 것은 그 시가지 안에서 건축물의 위치나 환경을 정비하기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도시 지역에서는 이 도시 지역에서 출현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4m 이하의 범위에서 건축선을 따로 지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정 건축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위에 있는 그런 건축선의 개념과 달리 건축선을 따로 또 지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옆에 그림에서 보면은 도로가 뭐 4m가 아니라 8m로 충분해요. 이런 경우는 건축물의 이 접도 원칙과 부합하기 때문에 원래는 그냥 바로 여기서부터 건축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시가지 안에 이 도시 지역에 있는 경우에는 이 도로 옆에다가 바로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인도도 필요하고요. 또 인도와 건축물과의 또 완충 공간도 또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이 4m 범위 내에서 지정 건축선을 또 다시 별도로 지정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정 건축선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대지 토지주 입장에서는 이거는 진짜 뺏기는 공간이잖아요. 네. 이 지정 건축선이라는 이 제도 때문에 또다시 4m까지 이 땅을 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지 내 건축선과 이 도로 경계선 사이의 이 부분은 이 경우에는 위의 경우와 달리 대지 면적에 포함시켜 줍니다. 이 대지 면적에 포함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것을 포함해서 용적률 계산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인즉 이 공간에 여기 이 부분에까지 대지 면적을 계산해서 더 높은 건축물을 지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대지 면적에 포함시킨다는 그 의미는 이 말이 되는 거죠. 그렇게라도 일종의 어떤 보상을 해줘야 되니까요. 그래서 지정 건축선을 지정할 때는 대지 면적에 포함된다는 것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도로의 모퉁이 대지인 경우, 이런 경우에요. 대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 건축물의 모퉁이가 이 도로로 다 되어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요만큼을 이제 깎아내야 돼요. 그래야 차량이 이렇게 돌고 하는데 원활하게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부분을 깎아내야 되는데 그것을 이제 가각 전제한다. 전지, 전제, 뭐 그런 가위로 깎아낸다, 뭐 그런 말이잖아요. 가각 전제한다고 하는데 이 내용은 사실 너무 좀 복잡하죠. 그리고 시험에 나온 적도 없고 하기 때문에 자, 요것만 이래도 알아두시면 되겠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90도 이상인 경우, 이렇게 꺾인 각이 90도 이상인 경우 양쪽 도로가 6m 이상, 둘 다 6m 이상이면은 3m가 필요해요. 3m가 필요합니다. 각각 3m를 깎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양쪽 도로 중에 하나라도, 둘 중에 이와 같이 하나라도 6m 미만이면, 여긴 4m니까요. 이럴 경우에는 2m면 됩니다. 그렇게만 알아두시면 되겠고, 두 개도 힘들다 그러면 63빌딩, 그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쪽 도로 모두 다 6m 이상이면은 3m를 깎아내야 된다. 3m 곱하기 3m를 꼭 깎아내야 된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건축선에 따른 건축 제한을 보면은 건축물과 담장은 건축선의 수직면을 넘어서는 안 됩니다. 당연하겠죠. 이게 도로가 있고 이렇게 어떤 건축선이 있다고 하면은 이 건축물과 담장 같은 게 이 건축선을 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 건축물에 지하가 있는데, 지하층이 있는데 이 지하층은 넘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표 아래 부분은 그러지 아니하다. 건축선을 넘을 수 있다. 그래서 사랑의 교회가 지하로 이렇게 다른 영역을 침해해서 그게 상당히 많은 부분을 그렇게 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문제가 돼서 법정 싸움을 하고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면으로부터 4.5m 이하에 있는 출입구, 창문, 이 건축물에 어떤 출입구가 있고 창문 같은 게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이 4.5m 이하에 있으면은 그거를 열고 닫을 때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이 4.5m 이하의 이 출입구나 창문 이와 유사한 구조물을 열고 닫을 때 건축선의 수직면을 넘지 아니하는 구조로 해야 된다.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지금까지 문제 풀어보지 않은 거 문제 쭉 풀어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따라오시면 단시간에 원하는 점수를 충분히 획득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